ELITA ONE 카본 시트포스트는 탁월한 경량성과 견고함을 자랑하며 편리한 설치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설치 후 70km 라이딩을 진행하였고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 시트포스트는 무게가 약 120g으로 경량화에 중점을 둔 자전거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상단 50mm의 직경이 약간 더 넓어지는 디자인으로 견고한 구조를 제공합니다. 세심한 마감 덕분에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직경 옵션을 통해 대부분의 자전거 모델에 적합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ELITA ONE의 뛰어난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KINHANK 슈퍼 콘솔 X는 다양한 컨트롤러와 함께 제공되며 PS1, PSP, MAME, DC용 에뮬레이터를 통해 9만 개의 클래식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선 패드는 사용하기 쉬우나 조작감이 조금 아쉽다는 평이 있습니다. 특히 십자키의 대각선 입력 부분이 미흡하여 일부 게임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HDMI 케이블과 USB 허브가 포함되어 있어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자주 사용되는 다양한 롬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 설정을 활용한다면 가성비 좋은 게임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Quansheng UVK6 무전기는 5W 출력과 휴대용 디자인으로 효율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장치는 UHF, VHF 주파수와 DTMF, FM 스크램블러 기능을 지원하며 NOAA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또한 C타입 충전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최대 범위 5km에서 10km까지 무선 통신이 가능합니다. 터치 시 우수한 솜씨가 느껴지며 성능이 뛰어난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어 신호 수신이 탁월합니다. 프로그램 설치 없이도 바로 사용 가능하며 디지털 버튼으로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높은 수입 안테나로 교체를 추천하며 친구에게도 제품을 추천하는 등 많은 고객이 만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QCY HT05ANC 무선 이어폰은 40dB의 강력한 소음 차단을 통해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5.2 기술과 6마이크 ENC로 선명한 HD 통화를 가능하게 하며 다양한 사용 환경에 맞춘 활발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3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과 IPX5 방수를 제공하여 스포츠나 야외 활동을 즐길 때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LCP 그래핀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 하이파이 사운드 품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70밀리초 저지연 모드로 게임 플레이에도 적합합니다. 사용자에게 맞춤 설정이 가능한 앱 지원과 터치 제어 기능을 통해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과 탁월한 음향 경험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무선 이어폰입니다. WORX WX242 미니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는 30개의 비트 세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며 스마트 무선 설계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특히 빠른 배송과 고품질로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됩니다. 사용자들이 전하는 리뷰로는 적절한 토크와 구성 덕분에 각종 작업에 용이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on, off 스위치에 약간 불편함을 언급하기도 했으나 충분한 제품 성능을 보이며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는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효율성이 높고 LED 라이트와 2AH의 배터리 용량으로 작업의 편리성을 더합니다. 또한 7단계의 토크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작업 상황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제품의 효과를 인정하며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누구나 필요한 순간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믿음직한 도구입니다. BOMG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U202는 다양한 포트 옵션, XLR, TSR, TS를 갖춘 다재다능한 기기로 48V 팬텀 전원과 높은 해상도 32비트, 192kHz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높은 음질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하며 특히 전기 기타 등의 악기 연결을 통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직접 모니터링과 loopback 기능을 지원하여 녹음을 더욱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도 쉽게 찾을 수 있어 설치가 간단하며 소음이 적고 매우 낮은 대기 시간을 자랑합니다. 케이블을 포함한 패키지는 안전하게 배송되며 견고한 포장 덕분에 손상 없이 도착합니다. 다양한 기능과 탁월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께 적합한 선택입니다. 오네오디오 스튜디오 프로 DJ 헤드폰은 뛰어난 편안함과 음질을 제공하는 전문 유선 헤드셋입니다. 이 헤드폰은 깊고 풍부한 베이스 사운드가 특징이며 특히 사운드 카드와 함께 사용할 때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메모리폼 이어패드는 귀에 부드럽게 감기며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탈착 가능한 듀얼 케이블 디자인으로 다양한 장치와의 호환성을 보장하며 내장 마이크로 휴대전화 통화 및 비디오 게임 등에 최적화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패시브 노이즈 감소 기능 덕분에 외부 소음을 줄이고 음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DJ, 스튜디오 모니터링 및 일반적인 음악 감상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고품질 헤드폰입니다.
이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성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내장형 스피커와 마이크, 와이파이 기능, 스티어링 휠 제어 지원 등 최신 기술을 제공합니다. 7인치, 9인치, 10인치 디스플레이 옵션으로 모든 차량에 적합하며 공용 2딘 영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제작되었고 최대 256GB 외부 메모리를 지원하여 다양한 미디어 형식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자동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연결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고성능 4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빠르고 원활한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품질과 성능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터보 송풍기는 사용자들이 간단하게 사용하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며 3단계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간편하며 휴대가 용이합니다. 풍력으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자동차나 가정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USB 충전 방식으로 편리성을 더했으며 충전 중 표시등이 있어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고 장시간의 사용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르노 캡처 클리오 차량을 위한 전용 팔걸이 박스입니다. 간편한 설치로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나사를 통해 안정적인 고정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제품 품질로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팔걸이 내부는 액세서리와 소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실용적인 면에서도 우수합니다. CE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성과 신뢰성을 더했습니다. 팔걸이는 ABS 플라스틱과 고급 레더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장기적인 사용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더욱 편안하고 세련된 드라이빙 경험을 즐기세요. EVKEY 내비게이션 MTC13 오토바이에서 애플 카플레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수 디스플레이입니다. 초기 설정 후 카플레이 기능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세나와의 연결 문제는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해결됩니다. 스마트폰과 기기 페어링을 완료한 후 세나를 연결하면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 설치가 쉽고 사용자 친화적이며 미적 감각을 살려 제작되었습니다. GPS 성능이 우수하며 소프트웨어가 빠르고 원활하게 작동하여 사용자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5인치 화면을 통해 깔끔하고 선명한 비주얼을 선사해주며 좋은 비용 대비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입니다.